이제 똘똘 뭉쳐 한가족 한자 세 번째 대단히 중요한 다음 두 가지는 꼭 알아야 합니다. 먼저 부스가 한자 위치하는 곳에 따라 부르는 부스의 끝 호칭이 있습니다. 본 강의에서 가끔 나오는데요. 스스로 혼자 단독으로 쓰면 제부스입니다. 근데 어떤 한자에 우리 머리 부분이 머리 쪽에 있으면 머리, 밑에 발 아래쪽에 붙으면 발, 좌측에 있으면 변, 우측에 붙으면 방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이 두인변은 한자에 오른쪽에, 아니 이거 왼쪽에 항상 붙습니다. 예, 언덕부인데요. 우부방이라고 하죠. 항상 오른쪽에 붙습니다. 한자에. 이 초두머리는 한자에 100%는 아니지만 99% 이 머리 쪽에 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부스 이름이 초두머리, 연화발, 부스 이름이 연화발입니다. 달월은 혼자 쓰이기도 하죠. 제부스입니다. 이런 것들은 혼자는 못 쓰인다는 얘기죠. 이런 자들은. 혼자는 둘. 자, 다음. 자, 그래서 한자 부스에서 부스 이름과 훈음을 절대 혼돈하지 말기 바랍니다. 즉, 부스가 단독이면은 부스 이름으로, 다른 한자, 하나의 한자를 이루면 훈음으로 알기를 바랍니다. 자, 이거 사람인데요. 부스 이름도 사람이에요. 훈음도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거 아까 방금 나왔던 이건 부스 이름은 두인변이에요. 예, 훈음은 가다, 사다, 척 이거고요. 이거 이렇게 가로알인데 부스 이름은 목소리 낼 와. 이거는 간머리인데 집면마당, 집의 면마당. 이거는 민간머리인데 양손 도풀목. 이렇게 틀려요. 그래서 혼자 쓰일 때는 이렇게 부스 이름으로 좀 알기 바라고, 다른 한자 같이 쓰일 때는 훈음으로 알기 바랍니다. 제부스도 훈음으로 알기 바라고요. 자, 시간 관계상 한 세 페이지가 되는데 각 페이지당 한 1분 정도 드리겠습니다. 부족하면은 정지를 누르고 보시기 바랍니다. 쭉 읽어보시고요. 조금 잘 암기하셔도 좋지만은 본강에 들어가면은 좀 저절로 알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